증명서 출력해야 되나? 가자 얘들아.
잘 다녀와. 어? 안녕. 빨리 따라 들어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빨리 따라 들어가.
얘들아 여기 좀 봐봐. 왜 이렇게 지쳐있어 벌써부터. 와.
It's Polo Lodge.
Oh, that's beautiful <laughs> hotel.
Okay, beautiful, very nice.
얘들아, 가자. 잠깐만. 얘들아, 셔틀버스 기념품부터 갈 거야? 근데 여기서도 가고 디즈니랜드 안에도 있어. 그거.
우와! 아, 이거 나 뭔지 알겠다. 이거는 여기 중에서 하나가 근데 또 다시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를 딱 이렇게 달고 가면 가자.
인형 없어요?
어? 무슨 인형?
인형 없어?
무슨 인형? 가자.
인형 없게 다. 이거 귀여워.
얘들아, 저기 디즈니 성이야. 근데 해가 너무 쨍쨍해서 못 보겠다. 나윤아, 모자 써? 인어공주 노래네.
아리엘.
어.
아리엘 노래.
응. 봐봐. 분장하고 오는 사람들 많잖아.
남자도. 남자가 치마를
네네네네. 우와, 그러네.
<laughs> 네.
우리는 내일도 올 거니까.
당연하지. 내일은 돈 내자.
내일은 밥 먹으러 우리가 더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 들어올 수 있거든? 그럼 밥 먹고 나자마자 여기부터 오면 돼.
아니면 밥 먹기 전에 여기 있어서 그냥 이거.
아니, 그거는 놀이기구는 운영 안 해. 자, 이제 출발한다, 우리도.
엄마 이거 안 내려?
Indeed.
佢哋最好最好嘅朋友。
Oh, the sky will be blue.
왜? 엄마 뒤에 있어, 반대편에.
엄마 일로 와봐.
왜? 가원이 왜? 그래, 그거 봤는데 부피가 너무 커서. 그리고 가원아, 그거 500불이야. 500달러인데 너 500달러 없잖아. 이미 써버렸잖아.
500달러가 얼마야? 100.
10만 원. 어? 이거 하나만 사서 여기 아빠한테 같이 다 같이 쓸까?
그래.
응. 얼마야? 엽서? 얼마인지 봤어? 29?
있어? 그거밖에 없어?
아니, 있어. 30. 동전 만들기가 싫어. 자, 저쪽에, 저쪽에. 아이고, 아이고, 쏘리. 자.
아, sorry? No. 아, 멤버십, 디즈니 멤버십? Me? 아, no, no.
Do you need pen to write the postcard?
Sorry?
Do you need pen?
You need pen? 아, no, no. Thank you. 펜 엄마 가지고 있어. Thank you. 자, 여기 가서 앉아. 이거 다 하고 올라프 아이스크림 먹자. 응?
말을 해. 먹어 저 초콜릿 올라가.
자, 가원아, 받아.
아니 초코.
자, 사진 좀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거의 지게 까나 이게?
도현이는 왜 옆에 안 가? 같이 가. 하나, 둘, 셋. 앙 해. 자, 가보자.
엄마 아저씨 봐야 돼.
가보자. 어.
세상에 아저씨.
여기도 보자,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응? 아, 구름이. 좋겠다. 구름이. 구름이 찾았다. 나 이러다가 우리
誰亦要隨心歌，忘掉昨天被歌。啊，有啲傷心。
들어가. 들어가.
Thanks, pal. You're making it a perfect summer snow day!
안경 위에 써도 돼. 여기 봐봐, 여기. 어, 그러니까 영화네.
얘는 뭐야?
뭐야? 너는 이 사람
얼른 가서 자리 잡아. 얼른 가서 자리 잡아. 앞쪽으로 가, 앞쪽으로, 가운데로. 이쪽으로 가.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엄마.
너무 가까이면 안 보여.
New toys to play with. Welcome.
이쪽으로 와, 얘들아. 거기 사진 찍고 있잖아. 이거 먼저 한번 타는 건 어때? 이거 20분. 가원아. 이거 20분.
이거 20분 기다려야 돼?
20분이면 짧은 거야.
어린애!
뭐라고?
한 바퀴만 돌면 끝나는 거 아니야?
쟤네 표정 둘이 싸웠어요. 싸워서 저래 지금. 어? 아주 사이가 좋지 않아.
나나.
한 사람씩. Thank you. 야, 뜯어. Thank you. Thank you. 저쪽으로 나가. 자, 저쪽으로 나가. 여기 앞에서, 됐어. 엄마 봐. 너무 가까이 가지 말고. 자, 하나, 둘, 셋. No food. No, no food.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래?
아, 먹어도 된대. 어차피 저 그 전까지 다 먹을 것 같아서 오케이 하나 봐.
이거 피자야?
응, 슬링키 핫도그 피자예요. 핫도그지 뭐, 핫도그. 맛있어? 이쪽인 것 같은데? 우리 일로 왔지? 저쪽에, 이쪽.
엄마 20주년 만들었어, 20.
불꽃놀이를 포기하고 지금 기념품 사는 거야?
엄마 캐릭터 많은 거. 캐릭터 많은
뭐 어떤 용품으로 사고 싶은데?
머리
머리띠 이거? 더피? 아니면 다른 애들?
더피에서 친구들 모두 다 있는 거.
근데 이걸 이거잖아.
어.
이걸 사겠다고?
얼마인데?
아, 얼마 비싸. $300가 넘어. 너 가지고 있는 돈으로 못 사는 거.
그럼 얼마야?
6만 원. 야, 무슨 머리띠가 6만 원씩이나 주고.
엄마 가방 너무 귀엽지 않아, 엄마 얘네들?
응. 얘들아, 너네 수영하고 싶으면 지금 나가야 돼.
나 수영할 건데?
다원아, 수영할 거면 지금 나가자. 도연아.
도연! 할 수 있어? 도연!
대답해, 대답.
나 수영해. 야, 지금 수영할 거면 나가야 돼. 수영?
지금 나가, 어. 수영장 갈 거면 지금 나가자.
나 지금 나갈래. 지금 나갈래.
자, 앞으로 더 가. 쭉쭉쭉. 오늘 좀 아쉬웠지? 우리 몇 개 탔지? 그래도 4개 탔지? 5개 탔나?
4개.
4개.
아니지.